델타 변이에 대한 코로나 백신의 효과, 우리들이 현재 가장 궁금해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내과전문의 김철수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 세계를 쑥대밭으로 만든 지 벌써 일 년 반 정도나 시간이 흐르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백신 접종으로 조금 환자가 줄어드나 했으나 각종 변이, 특히 델타 변이로 인하여 코로나 환자 수가 급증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나라에서 현재까지 가장 접종을 많이 하고 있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과 화이자 백신이 코로나 바이러스 델타 변이에 각각 어느 정도의 효과가 있는지, 이와 관련한 전세계 의학저널의 최고봉 엔이제이엠의 약 보름 전에 등재된 최신 논문을 소개해드려볼까 합니다. 출발해 볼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여러분들이 건강해질 수 있는 가장 쉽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현재 유튜브에서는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과 관련하여서 출처를 알 수 없는 부정확한 사이비 의학 정보가 판을 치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실 때 영상을 만든 사람은 누구인지, 그 사람이 알려주는 의학 정보의 근거 자료는 무엇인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릴 논문은 NEJM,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 이라는 학술지에 등재된 논문입니다. 엔이제이엠은 현존하는 의학 및 자연과학 관련 논문 중에서 가장 권위 있는, 즉 인용지수가 가장 높은 학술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높은 논문일수록 다른 논문에서 논문의 근거로 인용을 많이 하게 되고요. 인용을 많이 하는 논문이 많이 게재된 학술지일수록 인용지수가 올라가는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약 이십 년 전에 황우석 박사가 논문 하나 발표해서 온 나라가 축제 분위기였던 학술지가 네이처지였고, 네이처의 인용지수는 현재 사십이 점 칠 점인데 엔이제이엠의 인용지수는 무려 칠십사 점 육 점입니다. 즉 현재 학술 중에 가장 공신력이 있다, 뭐 속된 말로 넘사벽이다, 엔이제이엠의 논문 한 편 실을 수 있다면 가문의 영광이다, 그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NEJM 학술지에 약 보름 전 발표된 논문입니다. 논문 제목 자체가 Effectiveness of COVID nineteen Vaccines Against Delta Variant, 즉 델타 변이에 대한 코로나 백신의 효과, 우리들이 현재 가장 궁금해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델타 변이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인도에서 처음 발견된 변이종인데요. 델타 변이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항원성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S단백의 변이가 발생한 변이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S단백과 백신의 종류, 바이러스의 기전에 대해서는 현재 유튜브 최고 퀄리티, 가장 깊이 있는 영상이라고 <laughs> 자부하는 저의 첫 번째 코로나 백신 영상을 참고해 보시고요. 현재 우리나라에서도 델타 변이 환자가 폭증하고 있고 어제자 기준으로 확진자의 약 칠십 퍼센트라는 기사까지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부분도 과연 델타 변이에도 백신이 효과가 있을까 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을 준비하고요.
이 논문은 영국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논문입니다. 영국에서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처음 델타 변이가 확인된 후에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미 우세종으로 확인되었다고 합니다. 영국에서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육일까지 백신을 접종한 사람들 중에 일 차 백신의 효과는 일 차 접종 후에 삼 주가 지난 시점을 기준으로 했고, 이 차 접종의 효과는 이 차 접종 후에 이 주가 지난 시점을 기준으로 평가했습니다. 자료는 영국의 백신 등록 National Vaccination Register 이라는 자료를 바탕으로 논문을 작성하였다고 합니다. 고열, 지속적인 기침, 후각이나 미각의 변화 같은 유증상으로 검사를 받은 사람들 중에서 실제 코로나로 진단받은 환자의 비율을 백신을 맞지 않은 그룹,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맞은 그룹, 화이자 백신을 맞은 그룹 각각 비교해서 백신의 예방 효과를 도출하였습니다. 가령 동일한 유증상자를 검사했다고 가정했을 때 접종을 하지 않은 사람 중 환자가 백 명 나왔는데 접종을 한 사람 중에 환자가 열 명 나왔다고 하면 환자가 백 명 나올 게 구십 명으로 줄었으니 예방 효과가 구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보는 것이죠. 다만 백신을 맞은 사람들과 백신을 맞지 않은 사람들이 동일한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기간, 여행력, 인종, 성별, 나이, 지역, 의료 관련 업무와의 연관성 등을 보정해가지고 예방 효과를 계산하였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결과입니다. 먼저 백신을 맞지 않은 사람들 중에 아까 말씀드렸던 증상으로 코로나 검사를 받으러 간 사람 중에 음성 판정을 받은 사람의 수는 구만 육천삼백칠십일 명, 즉 증상이 있어서 갔지만 코로나 검사가 꽝이었고요. 델타 변이로 양성 판정을 받은 사람의 수는 사천사십삼 명으로 음성자 대비 양성자의 비율은 영 점 영사이, 즉 한 사 점 이 퍼센트 정도 되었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맞은 사람을 먼저 비교해 보겠습니다. 일 차 백신을 맞은 사람 중에 삼 주가 지난 시점에서 유증상자로 검사를 받은 사람에서 결과가 음성인 자는 사만 이천팔백이십구 명, 델타 변이 양성자는 천삼백오십육 명으로 비율은 영 점 영삼이, 약 삼 점 이 퍼센트로 예방 효과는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이 차 접종까지 완료하고 이 주 후에 유증상자 검사 시의 음성자는 팔천이백사십사 명, 양성자는 이백십팔 명으로 그 비율은 영 점 영이육, 이 점 육 퍼센트 정도였고요. 백신을 맞지 않은 사람들과 비교 시에 보정 후의 예방 효과는 육십칠 퍼센트 정도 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영국이 아스트라제네카의 본사가 있는 국가라서 그런지 확실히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맞은 사람들의 비율이 높음을 알 수 있고요. 다음으로 화이자 백신을 접종한 그룹을 확인하겠습니다.
일 차 백신을 맞은 사람 중에 삼 주가 지난 시점에서 유증상으로 검사를 받은 사람에서 팔천육백사십일 명이 음성자였고 백삼십칠 명이 델타변이 양성자였습니다. 즉 비율은 영 점 영일육, 일 점 육 퍼센트, 예방 효과는 삼십오 점 육 퍼센트였습니다. 이 차 접종까지 완료하고 이 주 이후에 유증상자 검사에서 음성으로 나온 분들은 만 오천칠백사십구 명, 델타변이 양성자는 백이십이 명, 양성자 비율은 영 점 영영팔, 영 점 팔 퍼센트, 예방 효과는 무려 팔십팔 퍼센트였습니다. 그래프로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두 백신 모두에서 일 차 접종만 마쳤을 때보다 이 차 접종까지 마쳤을 때 모두 예방 효과가 훨씬 크고요. 확실히 엠알엔에이 방식의 화이자 백신 효과가 좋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아스트라제네카밖에 못 구해올 때 저를 포함한 의료진들의 접종이 이루어져서 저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맞았습니다. 물론 아스트라제네카 백신도 이 차까지 접종하면 육십칠 퍼센트 정도 효과는 보일 수 있으므로 백신은 꼭 맞는 것이 좋겠습니다만, 정부에서 좋은 엠알엔에이 백신을 많이 구할 수 있었다면 어떤 백신을 맞아야 할지 고민할 필요도 없었을 것이고 환자 발생이 이렇게 폭발하지 않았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그렇다면 현재 같은 끝없는 거리두기가 조금은 완화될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백신 맞으러 오시는 분들이 또 많이 물어보시는 내용으로 준비해 볼 예정입니다. 동일한 엠알엔에이 방식으로 만들어졌고 현재 가장 앞서 있다고 평가받는 화이자 백신과 모더나 백신의 델타변이에 대한 효과 비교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코로나 백신 관련 영상 맛집 철수와 건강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과전문의 김철수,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